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요망한티라노입니다. 오늘도 눈앞에 보이시는 HG 사이즈의 건담을 하나 오픈해 볼 건데요. 예. 여기 보이시는 건담 빌드 다이버스의 제품 같습니다. 건담 더블오 스카이. 예. 어, 리쿠스, 뭐 모디, 모빌슈츠, 뭐 리쿠라는 사람이, 리쿠라는 친구가 조종한 로봇 같습니다. 건담. 제가 건담에 대한 지식이 별로 없어가지고, 별로 없는 게 아니고 아예 없죠. 예. 솔직히 관심도 별로 없고요. 그냥 만드는 게 재밌어서 만드는 거라서 정보가 부족한 점 미리 양해 말씀드립니다. 앞모습은 예, 이렇게 박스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. 옆으로 가면 다른 빌드 다이버즈의 건프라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옆으로 보면 뭐 이런 식으로 가동되는 게 이미지가 있고, 뭐 빔샤벨, 뭐 이런 칼도 있고 라이플도 있고 뭐 그러네요. 박스의 측면에는 이렇게 표지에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고, 또 옆으로 넘어가면 잡다한 이런 제원들이 적혀 있고, 빌드 다이버즈의 이 포스터가 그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앞모습, 뒷모습이 그려져 있고요. 그리고 또 반대편엔 똑같이 앞에 표지의 일러스트가 이렇게 또 그려져 있습니다. 그럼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박스를 개봉하면 이런 식으로 런너들이 들어있습니다. HG 사이즈답게 그렇게 큰 부담이 없는 분량이네요. 음, 뭐 발 부분 보이고요. 예. 백팩인가? 예, 뒤에 달리는 부분 같고, 나머지는 뭐 봐도 잘 모르겠습니다. 요게 턱 부분 같은데, 뒤에는 손도 보이고 뭐 관절들 보이고 그러네요. 손 보이고, 발바닥이 클리어로 된 부분도 있네요. 다 쓰는지 모르겠지만, 예. 아무튼 다음 런너는 폴리캡이 들어있고 이런 클리어 부품이 들어있고, 뒷면에는 흰색 부품에 안테나도 보이고 뭐 다리, 허벅지 뭐 이런 거 보이네요. 그리고 마지막 런너, 여기는 이제 빔샤벨이 들어있고, 여기도 무슨 클리어 부품인데 여기 어디 꼽는 거지? 예, 여긴 전부 다 이제 총이나 뭐 그런 예, 무기 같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서.
아까 그 리쿠라는 친구가 이 친구 같습니다. 이 친구가 예, 요거를 탑승해가지고 싸우겠죠. 이게 다 컬러로 되어 있으면 좋을 텐데, 예. HG 사이즈답게 런너는 이런 식으로 아주 단촐한 구성으로 되어 있네요. 예, 뭐 금방 만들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조립을 완성한 후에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.